네, 안녕하세요. AP투자연구소 장동현 전략팀장입니다. HTS 사용 방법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차근차근 하나씩 말씀을 드릴 건데요. 일단 이 자료를 제가 이제 네이버에 들어오셔가지고 이런 자료를 이제 AP투자연구소에다가 올려드릴 겁니다. 그러면 AP투자연구소를 치신 다음에 상단 링크 들어오셔가지고요. 여기 AP 공식 유튜브 해가지고 주식 강의랑 자료를 이렇게 올려드릴 겁니다. 그러면 클릭하셔가지고 필요하신 분들, 그리고 주식에 대해서 조금 부족하신 분들, 그리고 공부가 필요하신 분들은 여기 이렇게 자료를 올려드릴 테니까 필요하시면은 다운을 받으셔가지고 공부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교육 영상 말고도 이제 무료 추천 종목을 또 받고 싶잖아요. 그러면 요 라이브에서 21년 무료 추천 종목을 클릭을 하시고요. 거기에 따라서 이제 1월 5일 화요일 무료 추천 종목을 클릭을 하시면은 저희 김용재 소장님께서 30분부터 미국 시황 그리고 이슈를 간단하게 정리해 드리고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이제 9시부터 이제 시장이 시작이 되는데요. 그때부터는 이제 9시 시간 그리고 종목명 그리고 현재가 기준 매수 해가지고 말씀을 드리고, 거기에 따라서 1차 목표가 그리고 손절가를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거기에 따라서 이제 추가적으로 나무 기술 해가지고 추가 추천했던 나무 기술 3,300원에 제시해 드렸고, 추천 매수가 대비 9.92%까지 상승이 나왔던 흐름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수익이 나는 종목은 수익을 어떻게 봐야 하는지에 대해서 실시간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손실난 부분에 대한 이런 종목들은 가격 제시표를 따로 작성을 해드려 가지고 도움을 받으실 분들은 도움 받아 가시면서 주식 실력을 성장할 수 있는 그런 밑거름을 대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 자료 올려드릴 테니까 한번 받아보시면서 수익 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요번 시간에는 빅데이터 종목 파인더 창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식창을 클릭하시고요. 여기 이제 두 번째 칸 이쪽 부분에 빅데이터 종목 파인드 코드 번호는 4192 이렇게 나오면 되겠고요. 요거를 이렇게 크게 키워가지고 제가 이렇게 설정을 했다라고 보시면 돼요. 매수 상위 종목, 매도 상위 종목, 보유 상위 종목, 조회수 상위 종목 이렇게 있는데, 보시면은 매수를 많이 했던 사람들의 종목을 많이 나타날 수 있게끔 클릭을 해주시면 되고, 매도를 많이 했던 사람들의 종목을 보고 싶으시면은 매도 상위 종목을 클릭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유 상위 종목이라는 것은 자기가 좀 오래 가져갈 수 있는 종목을 계좌에 남겨놓는 그런 주식을 볼 수 있게끔 또 빅데이터로 좀 알려줄 수 있거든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조회 상위 종목. 그러니까 많이 클릭을 한 거죠. 종목에 대해서 어떤 종목이 하나가 A가 올라가게 되면 이 종목에 대해서 검색을 하거나 아니면은 클릭을 많이 하거나 했을 때 조회 상위 종목으로 올라가는 것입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뭐 금액, 주식수 이렇게 나올 수가 있고요. 조회 기준은 이렇게 나오고, 연령대, 투자 규모, 매매 회전율, 선호 주식, 선호 주식 2, 고객군 이렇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30대니까 30대로 한번 클릭을 한번 해주고요. 30대로 클릭을 해주고, 그리고 좀 이렇게 보유를 많이 하고 있는 그런 종목에 대해서 궁금해할 것 같아요. 그래서 보유 상위 종목을 클릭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금액보다는 주식수로 이렇게 클릭을 하고요. 투자 규모는 한 전 500만원에서 5천만원 미만 정도로 하기 때문에 이렇게 클릭을 하고, 그리고 매매 회전율. 회전율이 너무 많으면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를 굉장히 많이 해야 되거든요. 근데 저는 그렇게 안 하고 조금 하루 이틀 정도는 보유를 해 나가는 그런 전략이 필요할 수 있을 것 같다. 왜냐면은 보유 상위 종목이라고 했잖아요. 보유 상위 종목들은 하루 사서 하루 파는 그런 종목들이 아니죠. 선호 주식은 저는 성장주 좋아합니다. 성장주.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이 매해 연마다 매 분기마다 늘어가면서 기업에 대한 이런 재무 구조를 개선할 수 있는 그런 성장성 있는 주식을 좋아합니다. 선호주식 2로서는 이제 준변동성. 왜냐면 고변동성은 너무 하락과 급락이 너무 심하기 때문에 계속 휴대폰을 쳐다볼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은 나도 굉장히 위험하고 굉장히 조금 뭐라고 해야 될까요? 불안한 거죠. 고객군은 우수 투자군에 대해서 좀 주식 잘하시는 분들을 선택을 하고 요렇게 해보면서 확인을 해본다고 하면은 주식이 요렇게 나옵니다. 보시면은 뭐 소리바다, 썸에이지, IA, ABI 인베스트, 삼성전자, 세종텔레콤, 서울식품, 유프라이드, 에코플라스틱 요렇게 나오고 있거든요. 요런 것들을 참고하면서 투자를 해볼 수가 있다라는 거 확인을 해볼 수가 있겠고요. 만약에 자기 자신이 조금 단타성 위주로 강하다라는 것들을 말씀드리게 된다면은 조회 상위 종목을 클릭을 하시고, 그리고 연령대 맞춰서 거의 30대 이하 분들이 좀 조회 상위로 단타를 많이 하시잖아요. 그리고 투자 규모는 500만원 미만 되신 분들, 그리고 회전율은 고빈도. 조회 상위 종목들은 단타 종목들이 많기 때문에 고빈도로 가시는 게 좋거든요. 그리고 성장주보다는 혼합주로 하시고, 그리고 고변동성, 우수 투자군 이렇게 하셔가지고 한번 해보시면은 또 다르게 설정이 가능하니까 요거를 참고로 한번 단타나 아니면 스윙으로 한번 전략을 짜서 어떤 것들이 검색이 많이 되는지에 대해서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거기에 따라서 데이터 분석도 가능하다라는 거 확인해 볼 수 있겠습니다. 한번 한두 번 정도 써보시면은 어떻게 사용이 가능한지에 대해서 쉽게 쉽게 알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거 남겨놓겠습니다.
빅데이터 종목 파인더였습니다. 감사합니다.